안녕하세요. 똘스의 뇌피셜 똘스 돌아왔습니다. 자, 사전청약제도에 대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건 없어져야 되는 제도다, 이건 필요하다, 유명무실하다 여러가지 이유 말씀드렸는데, 자, 사전청약제도가 일단은 폐지가 됐습니다. 폐지가 됐는데 또 다른 문제가 있죠. 기존에 사전청약을 진행했던 단지들이 사업성이 없다, 적자 사업이다, 뭐 이러면서 줄줄이 사업 취소가 났어요. 그래서 연초부터 현재 5개 단지가 줄줄이 사업 취소가 지금 난 상태고요. 인천 가정지구나 뭐 경남, 뭐 지방도 마찬가지고 파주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비단 사업 취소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지연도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사전청약 단지가 벌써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벌써 99개나 진행이 됐어요. 근데 사실 본청약까지 현재 진행된 단지는 13개밖에 되지 않고, 그리고 최초에 우리 분양가 이렇게 하겠다, 이 금액으로 하겠다 한 대로 약속이 지켜져서 본청약이 진행된 단지는 한 개밖에 없어요. 본청약이 진행되더라도 분양가를 더 높여서 원성을 되게 많이 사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전청약의 문제로 계속 드러나고 있고, 또 남은 단지들도 취소가 되거나 분양가를 대폭 올리거나 하는 현상들이 벌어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동탄 이신도시에서도 사전청약 취소 단지가 나왔어요. 사업성이 없다는 이유죠. 그래서 어느 정도가 되길래 사업성이 없냐 따져봤더니 101타입이 한 7억 정도, 39평이죠. 그래서 한 7억 정도가 되는데 이 7억 정도의 분양을 하면 분양 사업이 어렵다 라고 얘기를 하고 사업 취소를 했어요, 이번에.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단순 산수, 어려운 수학 아니고 산수 해보면 24평 기준 한 4억 3천만 원, 그리고 33평 기준 한 6억 1천만 원, 그리고 39평 기준 한 7억 이하로 되면 분양하기 어렵다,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서도 분양하기 어렵다라는 결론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럼 동탄만 이러냐? 최근 분양이 취소됐던 파주 운정신도시를 보더라도 걔네도 비슷해요. 84타입 기준 한 6억 6천 정도 됐는데 이 금액에서도 사업성이 어렵다 라는 이유로 분양사업이 취소가 됐단 말이죠. 그러면 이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운정신도시 같은 경우는 24평 4억 6천, 84타입 33평 6억 5천, 39평 8억 원. 근데 이 금액 언더에서는 사업성이 없대요. 자, 사전청약이라는 것이 나왔을 때 싸게 공급할 수 있다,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다 이래놓고 사업의 주체인 LH, 경기도지방공사가 다 이건 이제 사업성 없다고 포기를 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우린 여기서 뭘 깨달아야 되냐면 아주 간단한 결과, 아, 경기도 택지개발지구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에도 이제 최저 분양가는 1,800이구나.
1800 언더에서는 공급이 어렵구나, 불가능하구나, 이 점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최근에 이제 대박 분양 엄청난 경쟁률이 나왔었죠. 몇천 대 1의 경쟁률이 나왔던 동탄 대방 엘리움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저 이거 약간 꼼수라고 생각은 해요. 왜냐하면 84 타입이 아니고 82 타입으로 했잖아요. 꼼수를 좀 부려서 어찌됐든 최소한의 마진이라도 남기려고 했겠죠. 그래서 32평 기준, 82 타입 기준 6억 5천, 6억 8천 정도 분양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평당 1800은 조금 넘어가는 금액이에요. 파주 운정을 보더라도 요 금액에서 이제 진행을 했던 거죠. 5억 8천 정도. 그래서 얘네들은 마진이 거의 없이 했다. 요 정도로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은 뭐 이제 시행 측에서 이전에 땅을 좀 싸게 사놨다가 진행한 단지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똑똑한 분들은 어떠한 점을 착안을 하게 되냐면 바로 이거예요. 이 금액 밑으로 형성된 매매 금액 형성된 단지는 입지가 좋고 나쁨을 떠나서 향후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겠구나 라는 점을 착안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동탄 같은 경우만 일단 띄어서 보게 되더라도 5, 6억대의 33평대 아파트가 엄청 많아요. 아직은. 즉 분양가보다 저렴한 아파트 많다는 거죠. 물론 이제 1동탄 같은 경우는 연식이 좀 됐죠. 연식이 뭐 15년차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구축이라는 인식이 좀 있긴 하겠지만, 뭐 1동탄 아파트라고 해서 뭐 지상에 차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지하 주차장 되어 있고 평면도도 오히려 더 확장형 발코니이기 때문에 광폭 발코니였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평수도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고 반대적인 강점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새 아파트 분양 이런 쪽으로 보실 게 아니라 오히려 입지가 더 좋은 1동탄 아파트라든가 혹은 2동탄 지구에서도 영천동 지역이라든가 목동 지역, 그리고 산척동, 그리고 남동탄 장지동 지역에 보게 되면 뭐 입지가 훌륭하다, 뭐 엄청 좋다 이런 게 아니라 5, 6억대 33평대 아파트가 아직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은 얘네보다 입지가 안 좋은데 아파트가 분양을 하더라도 다 6억대 이상 나올 거기 때문에 오히려 구축을 매수하거나 투자하는 게 오히려 전체 총 금액에서는 싸게 먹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반대적으로 사람들이 집을 살 때 오르는 것을 생각하고 사기도 하지만 떨어질 게 걱정돼서 아, 집값 샀다가 투자했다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래서 투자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하방 경직성, 뭐 주식시장에서도 얘기하고 자산시장에서 얘기하는 하방 경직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지역의 아파트들은 하방 경직성이 있다. 이 금액에서 더 떨어지긴 어렵다. 왜? 현재 공급 가능한 금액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더 떨어질 수가 라는 점을 착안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기적으로 당장 다음 달부터 엄청 오를 거예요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나는 집값이 오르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무서워서 좀 안 떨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해당 지역 6억 이하의 33평 아파트 매수하시거나 투자하셔도 무리수는 없겠다. 물론 올라갈 수도 있죠, 금액이. 매매 금액이 항상 상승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이라. 물론 이제 아파트 가격 상승을 더 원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비싸고 입지가 더 좋고 이런 부분들을 좀 찾겠죠. 그죠? 근데 이제 하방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이슈, 매수가 기준의 하방, 최저 지지선의 하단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이슈였고요. 무조건 아파트 가격이 하락할 거다, 뭐 인구가 어쩌고, 뭐 저출산이 어쩌고, 경제가 어쩌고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아, 이 금액 이하로는 공급이 어렵구나. 그렇다면 이 금액 이하에서 좀 새 아파트 측에 속하는 것은 매수를 해봐도, 내 집 마련하는데 해봐도 떨어지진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 작성되었습니다. 자, 또스는 다음에 도곡동 이야기 들고 다시 찾아올 거예요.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래오래 우리 함께해요.